어떻게 털어줄까, 내가 이번에, 애들.
털리지나 마, 일단.
아, 너무하네. 안, 안.
일단 털리지나 마시고요. 일단은, 로자님.
밀배 갑니다.
로자님? <laughs> 털리지 마시라니까 밀배 가는데.
나는 밀배로 뛴다. 알아서 와. 나 뒤질래. 치킨 개똥 같은 소리, 씨발. 아무것도 안 주는데 어떻게 치킨을 먹어.
아니, 엠포에 떡배 드셨잖아요.
엠포에, 어? 누가, 어? 도트까지 먹고, 어? 내가, 어? 너가 서장이랑, 어?
아니, 도트, 도트.
도트도 먹? 어? 누가 나 쏜다, 뭐야? 불스인데? 아닌가? 어떻게 털어줄까, 내가?
어디서, 어디서?
몰라. 뭐지, 근데 이, 이 정도 체력 달 게 있나?
맞았어? 대, 되게 찌끔 나는데?
형이지, 이거 아마. 형이지.
아니, 아니야. 저 버기.
형, 우리,
정면에 버기.
형, 뚝배기 한 대만 때리면 안 돼, 내가?
우리 그럼 맞짱 주먹으로 한번 까볼래?
콜.
어, 너 한 대 맞으면 간다, 골로. 어?
<laughs>
한번 까볼래?
나 메이웨더인데?
나 파퀴아온데, 이 새끼야.
안 돼!
아하하! 한 대 맞았다. 개기지 마라, 베리나. 겨우. 어!
어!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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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에이, 에이, 또.
<laughs>
어, 거기 터졌는데?
에?
아,
어? 어, 뭐야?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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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뭐, 씨, 나 죽을 거임.
어디가?
나 신고할 거야, 이거.
<laughs>
<laughs> 팀킬했다고 이거 신고, 신고할 거임.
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나.
형 후회하게 될 거야.
왜? 어떻게 네가 하는지에 따라서 네 바퀴가 터지는 안 터지는 데 나옵니다.
형 후회하게 될 거야. 아, 형 빨리 미안하다고 해. 미안하다고 빨리 말해.
아하하.
그럼 내가 태울게. 어?
하지 않아.
좆됐다! 형!
왜, 왜?
한 스쿼드야, 한 스쿼드!
아!
어떻게 털어줄까, 내가.
왜 갔어, 멍청아!
좆됐다.
아이, 아이, 이거 봐. 이렇게 마음을 굳게 안 쓰면 이렇게 됩니다. 마음을 굳게 안 쓰니까, 어? 좆됐다래.
맨 처음부터, 어?
아니, 그니까 왜?
맨 처음부터 내 판이랑, 어? 졌으면 얼마나 좋아.
아니, 대탄 있으면 쟤한테 지금 상납한 거잖아.
아니, 맨 처음에 졌으면 이렇게 안 됐지.
맨 처음에 줬어서 상납한 거잖아. 너 글로 갈라 했었고.
에이, 졌으면 형 태우고 먹지.
아!
뭐야.
아, 이렇게 마음을 굳게 안 쓰면 이렇게 됩니다.
카고 발,
롤도 좀 하십니까?
카고. 자, 아, 씨발, 내가 롤 존나 잘하잖아, 임마.
<laughs> 아, 롤 좀 하십니까? 아, 그렇습니까?
아, 네, 제, 제가 또, 롤 장인이긴 한데, 롤을 또, 접었죠.
뭐 잘하세요? 티어가 어디십니까? 티어가.
아, 나 짤챌이잖아, 임마.
뭐라고요?
짤챌린저잖아.
아, 저 원래 자기장 되게 빠르네.
확, 씨.
첫 번째 가라서 그런가? 겁나 빠르네.
확, 그냥. 뚝배기 확. 이거 맞으면 기절하는 거 알죠? 왜 내려?
두 개로 갑시다, 두 개로. 레이스 한번 합시다, 레이스. 아, 예. 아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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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, 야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! 아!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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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이거 내려, 내려! 뭐야? 아, 레이스 하자면서, 뭐야, 이게. <laughs>
죽을 뻔했잖아. 불나는 거 아니야? 안녕하십니까, 호대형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시고 계신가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예.